안녕하세요. 현찬학트의 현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또 다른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제목에서 보고 오셨다시피 가끔 멈추거나 돌아가는 것이 이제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이런 영상을 준비하게 된 그 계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저한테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을 주세요. 그 중에 연관성이 없는 듯 하면서도 연관성이 있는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어떤 분께서는 이제 원래 하던 일이 있으신데 건축을 너무나도 하고 싶어서 진로를 아예 바꾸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학부부터 다시 시작하면 졸업을 하고 일을 시작할 때쯤 되면 30 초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새롭게 도전을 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계속 하던 일을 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런 차원에서 질문을 주셨던 분들도 있고, 혹은 휴학을 너무 하고 싶은데 해도 되는지, 근데 그 기저에는 마음속에 힘듦과 지침이 좀 깔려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직장인으로서는 제가 경험했던 것처럼 퇴사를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한테서 이제 공통적인 생각들을 저는 좀 발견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물론 열심히 잘 달려가고 계신 분들께 굳이 멈추라고 말씀드리려고 찍은 영상은 절대 아닙니다. 이런 힘듦과 좀 마음의 고민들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좀 필터링을 하셔서 적절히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정리가 필요했어서 아이패드로 이렇게 열심히 자필로 이렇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좀 영상이 길어지지 않도록 읽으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라디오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새로운 마이크로 이제 영상을 준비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영상의 그 사운드의 품질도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확인해 보시면서 <laughs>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첫 테스트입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가끔 멈추거나 돌아가는 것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후회를 하더라도 마음 깊은 데서 원하는 일을 도전해보고 후회하는 편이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면, 단순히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가는 그 루틴을 따라가서 나에게 실질적으로 안정적인 조건을 만들어준다고 한들 마음 깊은 내면의 소리를 무시하면 괜찮을까요?
결국엔 탈이 날 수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평생 한켠에 후회나 아쉬움을 남길 수 있겠죠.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말의 핵심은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마음에 평생의 후회와 아쉬움이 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조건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좋다고 하는 그 길을 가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고민을 주시는 분들은 정말 깊은 고민을 해봤겠죠, 충분히. 그래도 마음속에 끌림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갈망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런 고민을 보내시고 용기를 필요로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일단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원하는 걸 선택을 하자. 저는 항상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두 번째, 잠시 멈추게 되면 달릴 때 보이지 않던 게 보입니다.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전 회사를 그만두고 이직을 해보니 그제서야 보이는 이전의 회사에 대한 재평가가 있었다고 말을 했었는데, 그것처럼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현재 주어진 일상이 너무 어렵다면 인생에서 단계별로, 그러니까 학생이면 학생, 직장인이면 직장인, 이렇게 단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단계별로 한 번쯤은 멈춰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길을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을 한 번은 꼭 멈춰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죠. 모두가 같은 속도로 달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멈추고 잠시 내가 걷던 길을 벗어나서 내 돌아왔던 삶을, 그리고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을 들여다보면 다른 시선으로 발견하는 게 무언가 꼭 있을 것이라는 얘기죠. 그게 비로소 멈췄을 때만 보이는 것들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게 잊고 지내던 친구일 수도 있고 또 가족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요. 내 정신과 육체의 건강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자아가 진짜 원하는 일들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열심히 적은 것들이 돌아보면 열심히 달릴 땐 보이지 않아요. 그게 멈추고 그만뒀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저도 학생 때 휴학 기간에 발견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직을 하기 전에 6개월 정도 휴식을 취하면서 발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내 인생의 스텝을 결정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됐다라는 거죠. 남들이 봤을 때는 왜 잘하고 있는 걸 멈추냐, 그만두냐, 앞으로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쉬는 동안은 뭐 해먹고 살려고 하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던지잖아요. 근데 그게 당장에 내 달려가고 있는 삶이 어렵고 내가 망가지고 있다면 멈춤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예요. 누군가한테는 잠깐의 연차나 잠깐의 여행이 그런 어려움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누군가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각자 달리는 속도가 다르고 똑같은 말을 들어도 받아들이는 마인드셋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말하기엔 너무 가혹하다라는 거죠. 제 스스로가 그랬었고요. 그래서 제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충분한 휴식과 다른 도전이 나의 길을 분명하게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그렇게 우리가 선택을 해서 잠시 멈추었다면 그 시간에만 온전히 집중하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강력하게 제가 표현을 했어요. 힘들었다면 충분히 먼저 쉬면서 잃어버린 나를 찾아야 합니다. 아, 나 이렇게 살았었지. 아, 맞다. 나 이런 거 좋아했었지. 아, 이런 시간을 소중히 여겼었는데 너무 잊고 살았었네. 이런 생각들이 쉬게 되면 또 발견을 해요. 저는 이 과정이 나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를 되찾는 거죠. 다시. 근데 이제 중요한 건 휴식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서부턴 쉬는 동안 해보고 싶었던 경험이나 다른 도전들이 꼭 병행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찾아가는 시간을 가지고 또 새로운 경험들을 하게 되면 그 시간들이 다시 저 자신을 스스로 재평가하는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나를 되찾으면서 한 번 더 나를 되새기게 되고 또 새로운 도전과 경험들을 해보게 되면 나란 사람이 현재 기준으로 아, 뭘 좋아하고 뭘 잘하고 그리고 내가 해왔던 선택의 일들이 나쁜 건 아니었구나, 혹은 나한테 해가 되는 일이었구나, 그래서 그만둬야겠다, 혹은 다시 해야겠다라는 어떤 나한테 스스로에 대한 기준을 재평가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는 두 가지 결론이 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진짜 나에게 맞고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아니면 두 번째 결론, 아, 건축 설계가 나한테 가장 잘 맞았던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결과를 생각했을 때 처음 질문을 주셨던 다른 일을 하고 살고 있었는데 건축으로 새롭게 도전하려고 하신다라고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그 첫 질문하신 분께도 어떤 면에서는 자기가 다른 삶을 열심히 살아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축이 잊혀지지 않고 건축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더 커지기만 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분에게도 확신이 생긴 그 과정이 결국에 이런 차원에서 생긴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추가로 교훈을 얻습니다. 다음부터 다시 내가 무엇을 하게 되든 간에 내가 힘들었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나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건 꼭 생각하고 살아야지, 혹은 이런 건 꼭 하지 말아야지 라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원래 있던 본업으로 돌아가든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하든 나의 인생에 있어서 나를 지키는 기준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그러한 시간을 통해서 더 단단해졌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었나, 현실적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 제가 어떻게 적었냐면, 그래서 멈춤의 미학, 현실적인가. 왜냐면 제가 멈춤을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을 했잖아요. 되게 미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어떤 내용을 적었냐면, 이제 저는 이제 항상 얘기하던 것이 있습니다. 휴학은 대학생의 특권이다. 그래서 현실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대학생은 휴학을 해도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성인이고 본인이 스스로 내 스스로의 위치나 어떤 환경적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전제를 좀 필요로 하겠죠. 그렇지만 대학생은 부담이 좀 덜 하잖아요. 공식적으로 멈춰도 되는 휴학이라는 특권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잠시 멈추는 것도 어떤 길게 인생의 레이스를 본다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그렇다면 직장인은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드는 생각이 본가에 살고 미혼이면 무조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모님의 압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살고 봐야 되고 내가 나를 되찾고 싶어하는 그 간절함이 있는데 내가 아직 결혼도 안 했고 또 본가의 부모님 그늘 아래 살고 있는 그런 여유로운 상황이 있다면 충분히 멈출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잠시 건축을 떠나고 다른 알바나 다른 경험들을 일적으로 해보면서 건축을 잠시 떠나보는 것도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선택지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혹은 퇴직금으로 몇 달 정도의 시간을 버텨본다든가, 혹은 실업급여가 된다면 가장 베스트겠죠. 그리고 아까 말한 알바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파트타임으로 내가 먹고 살 정도의 문제만 해결이 된다면 나한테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자는 거죠. 잠시 건축을 떠나서, 그러니까 내가 하던 본업을 떠나서 나를 찾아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면 좋겠다. 그러니까 힘든 사람들, 내가 멈춤을 고민하고 있고 잠시 다른 것들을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이런 전제가 가능하다라는 거, 충분히. 왜냐면 제가 경험을 했잖아요. 저는 심지어 결혼도 했는데도 이제 먹고 살 걱정이 큰데도 멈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laughs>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누군가는 저한테 그런 선택이 가정이 있는데 책임감이 없다라고 말씀을 할 수도 있겠지만 더 멀리 봐야 됩니다. 인생은 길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과 저의 인생의 속도가 다른 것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안 멈추고 스스로만의 길을 계속 개척하고 스스로를 잘 다독이면서 가는 사람은 정말 대단한 것이고 멋진 일입니다. 다만 그렇게 못하고 잠시 멈춘다고 패배자라고 하거나 실패하는 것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멈췄던 경험으로 스스로만의 무기와 필살기로 <laughs> 그걸 만드는 거죠. 활용을 해서 살아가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멈췄던 그 삶이 나를 지킬 단단한 갑옷이 되어준다면 굳이 안 멈출 이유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두가 스스로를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죠. 언젠가 스스로를 잃어버리는 순간 결국엔 번아웃이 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는 누구의 말도 위로가 되지 않는 순간이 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각자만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괜찮다고 해서 언젠가 터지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지금은 괜찮아서 아무렇지 않다고 느껴질 수도 있으시겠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나름대로 긴 시간 투자한 건 아니지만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두가 스스로를 잃어버리지 않고 행복을 찾아서 <laughs> 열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영상을 통해서 무조건 건축을 해라, 건축은 좋은 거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하는 무조건적인 그런 편향적인 채널은 아닙니다. 저 스스로도 건축을 계속 해야 되나 매 순간 고민을 해왔었고, 지금은 이제 더 좋은 조건을 찾아 가정과 직장과 제가 가고 싶었던 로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집약체로 새로운 직장으로 넘어갔지만, 그 과정이 이제 결과로 되기까지 그 과정 속에서 저 스스로의 고통도 있었고 답답함도 있었고 어려움이 많았지만, 결국엔 돌아보면 그 시간들이 진짜 나를 찾는 과정이었고 단단해지는 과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열심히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